안녕하세요, 아산톡입니다. 어, 많이들 기다려 주셨죠? 어, 지금 보이는 요 친구들, 얘가 십구 점 오 센티미터짜리죠? 이렇게 다리 없는 친구들, 요 친구하고 그 다음에 한 사이즈 작은 십육 점 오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다리 없는 친구들, 요것들 어, 좀 생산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요청이 좀 많았었죠. 요거 저희가 그래서 대략 한 두 달 정도 정도 기다려 주시면 제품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이제 그 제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지름이 십육 점 오에 높이가 대략적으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거고요. 밑에는 동일하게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리고 또 하나의 제품은 지름이 십구 점 오에 높이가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밑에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단 일주일만 저희가 이렇게 만 원 할인도 하고 또 저희 아산토기 블랙토분 세 개씩을 더 드릴게요. 얘는 다리가 있는 친구예요. 그렇죠? 원래 이렇게 다리가 있는 친구인데 다리 없는 친구도 좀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 가지고 다리 없는 친구들도 동일하게 이렇게 지름 십 센티미터짜리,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짜리, 십사 센티미터짜리, 이번에 새로 나오는 십육 점 오, 그 다음에 십구 점 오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같이 동일하게 오속 세트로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그 출시 기념으로, 어, 이렇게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만원 할인 속에는 또 이런 식으로 아산토기 블랙토분을 세 개를 더 드릴 거예요. 단 기간은 일주일만 이렇게 한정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토분하고 얘는 중화도 토분이라고 말씀드렸었죠. 이렇게 보시면 물을 한번 부으면 어떤 차이가 나는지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물을 동일하게 한번 뿌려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뿌렸습니다. 토분은 벌써 저화도 토분은 금방 말로 들어가지만 이렇게 고온에서 얘하고 얘하고의 온도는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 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거의 백 도에서 백오십 도 정도 얘가 더 소성 온도가 높기 때문에 흙이 더 그만큼 수축도 하고 하는 거죠. 이렇게. 하지만 이끼나 백화 현상은 얘가 좀 적, 적게 일어난, 적게 일어나는 대신에 통풍은 조금 좀 더디게 되겠지요. 그렇죠? 자, 이런 느낌. 색상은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. 요건 저희가 뭐 채색이라든지 한 게 아니고, 어, 이제는 흙에다가 이렇게 구우면 요 흙에다가 저희가 연기로 색깔을 입혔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다 연기를 침투하면 이런 식으로 연기가 이 흙 속으로 들어가서 어, 요렇게 손에 묻지도 않죠? 어, 그렇죠? 손에 묻지도 않습니다. 연기가 속으로 들어가 있는 방식이에요. 이거는 어떤 방식이냐면 예전에 저희 그 질시루라고 그 떡이나 이제 콩나물 같은 거 할 적에 보면 이렇게 이 블랙 색상이 있었죠. 예, 그 옛날 방식 그대로 연기로 색깔을 침투를 시켜서 이렇게 색상을 만든 거예요. 요거 희귀템이에요. 국내에 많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들 세 개씩을 드릴 거고요. 어, 십 센티미터짜리는 십 센티미터짜리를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짜리는 십이 센티미터짜리 세 개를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십사 센티미터짜리는 지름 동일하게 십사 센티미터짜리 세 개를 드릴 건데, 어, 이번에 이거 십육 점 오 센티미터짜리는 저희가 이 블랙 토분이 재고가 많지, 재고가 없어서 요거는 동일하게 저희가 지름 십사 센티미터짜리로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수량은 세 개 동일하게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새로 나왔던 십구 점 오 센티미터짜리도 저희가 이 블랙 토분이 재고가 없어서 얘도 동일하게 지름 십사 센티미터짜리를 세 개를 드릴 거예요. 아, 그렇게 알고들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 토분보다는 이 블랙 토분이 대략적으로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비쌌던 것들 알고 계시죠? 그러니까 오늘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만 원 정도 할인도 되고, 그리고 블랙 토분 세 개니까 거의 단가도 한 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 거의 뭐 한 이만 원 정도 할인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 기간은 저희가 일주일만 이렇게 판매할 거고요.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요 구성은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남분 다리 없는 친구들 구매하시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은 오늘 같은 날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주문번호는 백팔십칠 번이고요. 어, 지름이 십 센티미터에 높이가 오 점 오, 수량은 스무 개, 개당 단가가 이천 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만 원 할인해서 사만 원짜리 제품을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속에는 동일 사이즈 이 블랙 토분을 한 개가 아니고 세 개를 드릴 거니까, 어, 이런 기회 안 놓치셔도 될 것 같아요. 엄청 좋죠? 어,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만 원도 할인받고 또 이렇게 블랙 토분 세 개까지 받는 그런 이벤트니까요. 사실 이런 디자인 많지 않죠? 자, 이렇게 오늘 나오는 친구들 다 이렇게 다리가 없습니다. 그렇죠? 주문번호 백팔십칠 번이었고요. 이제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주문번호 백팔십육 번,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에 높이가 육 점 오, 수량은 동일하게 스무 개고요. 개당 단가 삼천 원인데 오늘 이렇게 어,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. 요 친구는 오만 원부터 저희가 택배비가 무료이니까 요 친구 구매하시면 택배비까지 무료인 제품이 되겠네요. 그렇죠? 주문번호는 백팔십육 번으로 되어 있고요. 얘 역시도 동일하게 다리는 없습니다. 어, 요 다리 없는 게 어느 용도로 쓰시냐면 이렇게 다리 같은 데나 선반 같은 데 놓을 적에는 다리가 있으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서 훨씬 더 통풍이라든지 디자인적으로 좋은데, 얘네들은 이런 선반이 아닌 망 같은 데 있잖아요. 철망이라든지 이런 망 같은 데에서는 다리가 있으면 균형을 못 잡고 띠뚝거려서 이렇게 좀 다리를 없애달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어, 그거 적극 저희가 반영해서 이렇게 다리 없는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주문번호는 백팔십육 번이고요. 지름 십이 센티미터에 높이 육 점 오, 스무 개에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인 제품. 그 속에는 택배비까지 무료. 아산토기 블랙토분 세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사이즈가 커져 있는 주문번호 백팔십오 번이고요. 얘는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에 높이가 칠 점 오, 수량은 열다섯 개, 하나 가격이 사천 원인데 오늘 얘 역시도 만 원 할인해서 육만 원짜리 제품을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일 사이즈 제품 블랙토분 지름 십사 센티미터짜리 세 개를 드릴 거예요. 자, 얘 역시, 얘 역시도 다리 없는 친구죠. 이렇게. 아, 이렇게 보시면 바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세 군데 구멍을 이렇게 좀 따놨고요. 주문번호는 백팔십오 번, 지름 십사 센티미터에 높이 칠 점 오, 수량 열다섯 개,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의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 제품, 오늘 처음 나오는 제품이죠. 얘는 주문번호가 백팔십구 번으로 되어 있고요. 얘는 지름이 십육 점 오에 높이가 구 점 오, 수량은 열 개로 되어 있고요. 이제 하나 가격은 오만, 이제 오천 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열 개 구매해 주시면 만 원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새로 나온 지름 십육 점 오에 높이가 구 점 오 나오는 디자인이고요. 배수구멍도 시원하게 되어 있지요. 밑에 바람이 들어갈 수 있는 통풍구멍이 세 군데 이렇게 이쁘게 따져 있습니다. 얘는 이렇게 한 사이즈 작아져 있는 십사 센티미터짜리죠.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그 십사 센티미터짜리 블랙토분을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저희가 재고가 없어요. 블랙토분 재고가 없어서 이렇게 한 사이즈 작은 요 블랙토분으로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번호는 백팔십구 번.
지름이 십육 점 오에 높이 구 점 오, 수량은 열 개, 오늘 만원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판매하는 주문번호 백팔십구 번, 그 속에는 블랙톱은 십사 센티미터짜리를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요 친구가 오늘 나오는 친구 중에서 세트 속에서는 가장 크죠. 얘가 지름이 십구 점 오고요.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, 수량은 여덟 개, 하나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. 이렇게 오만 육천 원인데 얘 역시도 만원 할인해, 만원 할인해서 사만 육천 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. 얘 역시도 이렇게 블랙톱은 세 개를 드리는데 지름 십사 센티미터짜리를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 역시도 이렇게 다리가 없죠. 어, 요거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디자인을 적극 반영해서 만든 친구고요. 이렇게 보시면 얘 역시도 바람이 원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요 통풍 구멍을 세 군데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주문번호는 백구십 번, 지름이 십구 점 오에 높이 십일 센티미터, 수량은 여덟 개고요. 정상가가 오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사만 육천 원에 만원 할인해서 판매하고, 그 속에는 블랙톱은 십사 센티미터짜리를 세 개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친구들 많이들 기다려줬던 요 친구들이 이제는 오속으로 이렇게 세트화 되어 있습니다. 자, 단 기간은 저희가 일주일만 이렇게 만원 할인하고 블랙톱은 세 개씩 드리는 판매 영상을 올릴 거니까요. 일주일 후에는 이 구성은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